카카오뱅크와 서울신용보증재단은 오는 27일부터 안심통장 특별보증 사업을 추진합니다. 안심통장은 승인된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대출, 상환이 가능한 마이너스 통장인데요. 최대 1,000만 원 한도로 올 한 해 2만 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카카오뱅크와 서울신용보증재단이 안심통장 특별보증 사업을 시행합니다. 이는 서울시의 소상공인 힘보탬 프로젝트 일환으로 서울 지역 소상공인들의 자금난을 해소하고 금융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안심통장 특별보증 상품은 생계형 자영업자를 위한 것으로 서울신보에서 처음 출시되는 마이너스 통장입니다. 승인된 한도 내에서 필요할 때 자유롭게 자금을 인출하고 상환할 수 있어 급한 자금이 필요한 소상공인에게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이때 대출금은 사용하는 기간만큼만 이자가 부과되고 금리는 시중은행 14%보다 낮은 4.84% 수준입니다. 안심통장 대출 자격은 서울시 소재 사업장을 1년 이상 운영하는 자영업자 중 대표자의 신용평점이 NICE 기준 600점 이상이며 최근 3개월간 매출 합계 200만 원 이상인 경우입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1,000만 원으로 올 한 해 동안 약 2만 명의 소상공인에게 2천억 원 규모의 대출을 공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심통장은 카카오뱅크와 서울신보 모바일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서류 제출 및 심사 등 대출 전 과정은 비대면 자동 심사를 도입해 영업일 기준 1일 이내로 대출 승인이 완료됩니다. 안심통장은 오는 27일부터 판매를 시작하며 원활한 신청을 위해 사업장 및 거주지 임대차 계약서와 GPS 위치 정보 확인 등 신청 자격과 지원 방법 등의 자세한 사항을 미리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